안녕하세요. 중고차 1번지 김루입니다. 와, 오늘만큼은 아무도 뭐라 하지 못할 만한 차량 준비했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포르쉐의 파나메라 차량으로 준비했는데 라이트 보이십니까? 신형 라이트가 탑재가 되어 있죠. 이거를 누가 이 금액대에 샀을까라는 의문점을 분명히 가지실 겁니다. 스펙부터 말씀드릴게요. 2015년 5월에 출고된 12만 킬로 주행했고요. 키로수가 많아서 수리비 고민이시라고요? 전차주분이요, 카센터 대표님이셨습니다. 직접 자가용으로 운행했던 차량인 만큼이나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었고, 얘가 지금 디젤 차량이에요. 파나메라 디젤 모델이어서 신차 출고가도 한 1억 2천만 원대에 형성이 되어 있던 차량인데 가솔린 못지않은 정숙성을 띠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외관의 도장면이 유리막 코팅을 한 듯한 맨들맨들한 도장면 가지고 있고요. 스톤 칩 하나 없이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마저 성능지 설명드리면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불량 없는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판매가 들으시면 깜짝 놀랄 겁니다. 4,230만 원에 판매할 겁니다. 4천 초반대 차 전혀 그렇게 안 보이시죠? 못해도 한 8, 9천은 하겠다, 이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라이트뿐만이냐고요? 안에 실내에 핸들마저도 신형 핸들에 스포츠 크로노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고 통풍 열선은 물론이고 압축도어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 많이 추가된 차량인데요. 외관부터 한번 보시고 옵션 설명 드리겠습니다. 저 괜히 준비한 거 아닙니다. 웬만하면은 저 포르쉐 저도 수리비에 대한 걱정 때문에 웬만하면 준비 안 할라 했는데 전차주 확실하죠. 정비소 대표님이셨고 심지어 관리까지 잘 돼서 준비하게 된 거고요. 이어서 전면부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헤드램프 말씀 안 드릴 수 없어요. 지금 블랙 베젤로서 화이트 바디와 너무나도 궁합이 잘 맞는 디자인에 원래 라이트가 이게 아닙니다. 사진 하나 띄워드릴게요. 원래 이렇게 못난 헤드램프가 탑재가 되어 있었지만 신형 4점식 헤드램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본네트나 뭐 그릴, 범퍼 보셨을 때 너무 깨끗해요. 스톤 칩 하나 없이 깔끔하고 하얀색 바디지만 천장에 있는 사물이 비칠 정도의 광상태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하단부 쪽 보셨을 때는 전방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고 이 하단부에 무광 블랙으로 되어 있는 이 수직선의 디테일 때문인지 이 스포츠성을 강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실 요 포인트들보다는 가장 중요한 건 이 본네트 가운데에 있는 포르쉐 마크 하나 때문에도 탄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이어서 번호판 밑에 보시면 전방 카메라까지 탑재가 되어 있었고요. 지금 전면부 살펴봤습니다. 조수석 측면으로 넘어갈게요. 자, 조수석 측면으로 넘어왔습니다. 전장 짧냐고요? 아니요. 이 포르쉐의 대형 세단으로 들어가는 차량에 심지어 해치백 스타일로 뭉툭하게 떨어지는 C필러 라인까지 보실 수 있는데요. 여기에 파나메라만의 독창적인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월등한 디자인이었고요. 이어서 휠과 타이어 보시면은 20인치 터보 휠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잔유량은 7, 80% 이상씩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앞뒤가 피렐리 P7 제품으로 되어 있는데 런플랫 타이어예요. 타이어 얘기는 좀 안 할라 했는데 이건 안 할 수가 없어요. 저가형 타이어가 아닌 고가형 타이어고요. 이 런플랫 타이어라고 하면은 타이어가 펑크 나서 공기압이 많이 샜을 때 되게 위험한 상황이죠. 하지만 그 형상을 유지해 주기 때문에 안전성에도 도움이 되는 타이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어서 위편으로 보셨을 때는 썬루프까지 보여주고 있었고요. 지금 전좌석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고스트 도어, 압축 도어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보신 것처럼 부드럽게 빨려 들어가고 있죠. 네 쪽 다 정상 작동되고요. 안 되면 제가 수리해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지금 몰딩 같은 경우에도 크롬이 하나도 보여지지 않고 블랙, 화이트, 투톤으로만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이어서 지금 앞 펜다 쪽에는 에어덕트 디자인이 길쭉하게 뻗어 있습니다. 스포츠성 요거 하나로도 훨씬 더 플러스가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측면부까지 살펴봤는데 전면이나 측면 라인 어떠셨나요? 이 본네트도 스포츠카 느낌처럼 뭉툭한 디자인의 본네트가 민자로 깔려 있고 옆에 보시면 울그락불그락한 디자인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파나메라의 정석이라고 볼 수 있겠죠. 지금 측면도 살펴봤고요. 후면으로 넘어오실게요. 자, 후면으로 넘어왔습니다. 구형 아닙니다. 얘가 15년 5월식이라고 말씀드렸죠. 페이스리프트가 한번 된 모델이에요. 전면부도 그랬고 후면부도 그랬고, 지금 앞에는 신형 개조해놔서 모르시겠지만 뒤에 전기형 사진 보여드릴게요. 와, 너무 멋이 없습니다. 제네시스 BH인 줄 알았어요. 근데 후기형으로 넘어오면서 약간 981 박스터 같은 느낌도 드는 테일 램프 디자인을 가지고 있지만 훨씬 더 길쭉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리어 스포일러도 전동으로 이용할 수 있고요. 이어서 하단부로 내려오셨을 때 양쪽으로 듀얼 머플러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까지 구비가 되어 있고요. 트렁크 어디서 여는지 감이 안 오시죠? 이 스포일러 윗부분 뒷유리에 보시면은 트렁크 버튼이 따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걸 누르셨을 때는 뒷유리까지 통으로 열리는 트렁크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미리 말씀드릴게요. 순정 핸들도 보유하고 있는데 원래 15년식 페리된 모델도 이 핸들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영상을 실내 끝까지 보셔야 핸들이 어떻게 신형 핸들로 바뀌었는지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처음에 말씀 못 드렸지만 외관 화이트에 실내 all 베이지 인테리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는 누구나 다 좋아하는 디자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조합도 너무 좋았고요. 이어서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도 이 정도면은 충분히 널찍하다라고 표현할 수 있고요. 이어서 트렁크 하단부 쪽 보여드리면 타이어 펑크 키트와 우퍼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구 키트도 보여주고 있었고요. 2열을 폴딩 하셨을 땐 더욱더 긴 짐까지도 실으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외관과 트렁크 살펴봤습니다. 이것만으로도 4천 초반대라고는 믿겨지지 않을 디자인을 가지고 있었고요. 실내 깜짝 놀랄 겁니다. 외관만큼이나 되게 디테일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었으니까요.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실내 들어왔습니다. 와, 진짜 외관 화이트, 실내 베이지 다시 한번 감탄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헤드레스트 보시면은 포르쉐의 마크가 각인된 걸 볼 수가 있죠. 요것 또한 옵션이라고 합니다. 요것만 거의 한 100만원 좀 안 되는 옵션 값을 가지고 있고, 지금 시트 디자인이 일반 세단 느낌이 아예 안 나요. 얘가 대형 세단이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스포츠카 같기도 하면서도 해치백 같기도 하면서도 대형 세단 같기도 하면서도 모든 장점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너무 매력적인 차량인 것 같지 않나요? 그리고 시트 디자인 같은 경우에도 버킷 시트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요. 현재 가죽 컨디션이나 오염 같은 것도 너무 적습니다. 깨끗하다라는 말밖에 나오지 않고 있고요. 하단부로 보셨을 때 운전석과 조수석에 전동 시트 보여주고 있고, 운전석에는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 메모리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마저 탑승해서 설명드릴게요. 네, 탑승했습니다. 타자마자 제가 느낀 감정으로는 와, 이 차 타면은 성공한 남자의 느낌을 받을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어차피 S클래스를 사시나 7 시리즈를 사시나 수리비 똑같이 터집니다. 그렇지만 포르쉐가 벤츠 BM보다는 한 1.5배 더 비싸다는 점은 참고해 주시고요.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요. 키가 너무나도 아름답죠? 이거를 왼쪽에 꼽아 가지고 돌리셔서 시동을 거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3000cc 디젤 차량이라고 말씀드렸지만 진짜 이거 가솔린 못지않게 너무 정숙합니다. 누가 봐도 이거는 가솔린이다 오해할 수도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이어서 계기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이십니까? 59 계기판 되어 있는데 네 번째 칸은 디스플레이가 나오는 걸 볼 수 있고요. 정확한 키로수는 12만 1218km 운행한 차량입니다. 경고등 점등되는 거 없고요. 전차주분이 카센터 사장님이셨는데 자가용을 막 굴리진 않았겠죠. 이어서 핸들 한번 보시면은 드디어 공개하겠습니다. 아까 트렁크에 있던 구형 핸들이랑은 비교할 수가 없어요. 저게 전기형도 아닌 페리된 후기형 핸들인데도 지금 신형 디자인과는 너무 많은 디자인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핸들 하나 때문에 이 차를 7천인가 8천 주고 산 듯한 비싸 보이는 듯한 느낌 충분히 내실 수 있고요. 양쪽에는 핸들 리모컨 핸즈프리가 각각 빠져 있고요. 뒤편으로는 연장 키스란 듯한 paddle shift와 좌측으로 오셨을 때는 크루즈 컨트롤 보여주고 있고요. 또 한번 왼편으로 오셨을 때는 오토 라이트와 그 하단부에 전자 파킹 브레이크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도어 트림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메모리 시트 보여주고 있고요. 도어 트림 내장재가 블랙입니다. 밖에도 화이트와 블랙 투톤이었다면 실내에서는 베이지와 블랙 투톤으로만 이루어져 있고요. 이어서 하단부에는 오토 윈도우와 전동 트렁크 개폐 버튼, 그리고 보스 스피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가운데로 오셨을 때 대시보드부터 말씀드려야겠죠. 스포츠 크로노, 요거 포르쉐 타시는 분들은 4점식과 요 시계같이 생긴 게 필수라고 합니다. 디자인적으로도 우월하다 보실 수 있고, 대시보드 같은 경우에도 싼마이 재질 아닙니다. 포르쉐예요. 베이지 스티치로 이루어져 있는 거를 보실 수 있고요. 이어서 가운데 디스플레이는 다소 조그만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보신 것처럼 양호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버벅임 없이 움직이고 있고요. around 시스템이 깔끔하게 작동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내비 버튼을 제가 눌렀을 때 보이십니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미러링, 블루투스 기능까지 전부 다 담겨 있어요. 그러면 굳이 요즘 신형차가 필요할까? 포르쉐를 타면서 웬만한 옵션은 전부 다 탑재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어서 하단부로 내려오셨을 때는 잘 안 보이니까 내릴게요. 자, 지금 오토 에어컨 탑재가 되어 있고요. 하단부로 내려오셨을 때 운전석과 조수석에 통풍 열선 시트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하단부로는 스포츠 모드와 서스 감쇄력 조절 버튼이 있고요. 오른쪽으로 오셨을 땐 오토 스탑 기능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하단부에 이 버튼은 원래 없었는데 이식을 해놨어요. 요거는 직접 방문하시면은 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배기 관련된 장치고요. 이어서 하단부로 내려오시면은 컵홀더는 하나 보여지고 있고요. 앞쪽에는 재떨이 보여지고 있고요. 이어서 armrest는 적당한 사이즈 보여주고 있습니다. 관리가 핸들부터 시트, 대시보드, 센터 콘솔, 뭐 armrest까지 어디 하나 빠짐없이 깨끗했습니다. 제가 깨끗하다는 얘기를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냥 컨디션에 대해서는 언급 안 하겠습니다. 이런 차 찾기 하늘의 별 따기라고 저는 말씀드리고요. 위편으로 올라오시면은 ECM 룸미러와 그 위로 보여지는 선루프, 지금 천장 내장재까지도 시트 컬러와 똑같은 베이지 시트로 되어 있었고요. 정상 작동되는 거 보여드릴게요. 모든 게 퍼펙트 했습니다. 아, 오랜만에 너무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1열 살펴봤고요. 2열로 넘어갈게요. 뒷좌석 탑승했습니다. 오, 플래그십 같으면서도 스포츠카 탄 것 같으면서도 되게 오묘한 기분을 주고 있어요. 정말 독특하다 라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이어서 뒤에마저도 시트 컨디션은 완벽했고요. 이어서 에어 벤트는 B pillar 쪽에 크롬 색상으로 한번 들어가 있고 가운데에 한 번 더 보여지고 있죠. 보존 에어 벤트 보여주고 있었고요. 이어서 오토 에어컨 뒷좌석에도 독립적으로 보여주고 있고 뒷좌석 통풍 열선까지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 없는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웬만한 건 다 들어가 있었고요. 이어서 컵홀더 보여주고 있고 armrest에는 수납 공간, 그리고 armrest를 사용 안 하셨을 때는 요 옆에 레버를 당기시면은 컵홀더가 하나 더 만들어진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어서 지금 뒤에는 약소한 수납 공간이 있지만 지금 행운의 동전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같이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공간도 설명 안 드릴 수가 없는데, 아까 대형 세단인데 C필러가 해치백처럼 뭉툭하게 좀 높이 올라오면서 내려가 있었죠. 너무 여유롭다. 제 앞머리 엄청 솟아 있습니다. 안 닿아요. 그만큼 쾌적하고요. legroom도 말할 거 없이 쾌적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까지 파나메라 역대급 매물 준비했습니다. 이거 팔리면은 요거에 대적할 만한 매물 전국에 한 대도 없을 거니까요. 제가 자부할게요. 놓치지 않고 구매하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가서 엔진음 듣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 바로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이게 디젤 같습니까? 실제로 오셨을 때 시동 걸고 엔진룸 한번 열어보세요. 가솔린인가 디젤인가 구분하기 힘들 정도로 되게 정교한 엔진음을 들려주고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제일 중요한 걸 말씀 못 드렸네요. 이 포르쉐 파나메라 차량은요, PDK라고 해서 포르쉐의 듀얼 클러치 미션입니다. 이 오토와 수동의 장점만을 모아놓은 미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차량 다시 한번 총정리해 드릴게요. 15년 5월에 출고됐고요. 12만 킬로 주행했지만 전차주분이 공업사에서 대표셨습니다. 직접 자가용으로 관리하면서 타셨던 차고, 오셨을 때 더럽다라는 얘기가 전혀 나오지 않을 혁신적인 매물이었습니다. 신형 헤드램프, 신형 핸들 모두 다 탑재가 되어 있었고 옵션까지도 짱짱했죠. 4,230만 원에 판매할 겁니다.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앞으로도 이런 합리적이고 꿀매물 많이 찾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1번지 김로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